자고 일어나서도 하고 내일도 할게 얘들아. 어 그냥 자, <clears throat> 제 말소리 들리시죠? 예. <clears throat> 저의 그 이노레이블 멤버 중에 음, 나간 멤버들이 있어요, 여러분들. 예, 나간 멤버들이 자꾸 씨발 그 기존 멤버들한테, 예, 기존 멤버들 혹은 어, 수많은 팬들한테 이상한 말, 말들을 하고 다녀요. 예. 근데 그걸 전, 전 참았어요, 사실. 왜? 그럴 수 있으니까. 왜냐면 엑셀은 온갖 이간질과 온갖 없는 말들이 흘러다니기 때문에 제가 참았습니다. 근데 이거는 그냥 저 병신 같아서 어, 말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제 방송 켰고, 저도 대표로는 살아, 대표로서 이런 방송을 하고 싶지 않지만 우리 애들과 우리 레이블을 챙기기 위해서는 음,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방송했고요. 왜 자꾸 그 염병을 떠는지 모르겠는데, 음, 영자님 계십니까? 또 괜시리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영자님이 저를 또 방종할 일은 없겠죠. 그 제가 하는 말씀은 여러분들도 잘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레이블, 그러니까 크루를 나가서 왜 뒷담을 하고 왜 그 크루에 대해서 안 좋게 말하는지 이해가 안 가요. 내가 니들을 안 좋게 내보냈니? 응? 어?
안 좋게 내보세요, 너, 너네들을. 야, 너의 멜로디 왜 씨발 자꾸 나갔는데 이노 레이블이 왜 빨래질 크루고, 응? 내가 큰손들과 작당 모의를 해서 빨래질을 하고 정당한 경쟁을 안 한다고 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대체? 어, 대체 대체? 응? 어, 왜 그러는 거야 대체? 다시 한번 말할게요. 너의 멜로디. 예. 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? 예? 왜 저희 신입들에게도 그런 얘기를 하면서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? 뭐 저를 뭐 고소 준비한다고 하는데 하세요. 예. 제발 해주세요. 예. 제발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모르겠습니다. 뭐 저를 고소를 준비한다고 하는데, 예, 제발 해주세요. 음. 이해가 안 갑니다, 저는. 예. 걔는 이노스쿨부터 뭐 주댕이 형부터 해가지고 이노 레이블 풍 받으면서 레이블 올라왔고, 난 이해가 안 간다. 근데 내가 너 내보내줬지. 근데 왜 씨발 신입들한테까지 연락해가지고 지랄 염병을 떨어, 이 씨발년아. 어? 존나 열받게 하네. 어.
아니 고소해. 해보자 한번. 음. 아 웃긴 게 내가 저번에도 걔 너, 걔 그 퇴사했을 때 그냥 넘어갔지. 근데 존나 열받는 게 우리 신입들한테 연락해가지고 아 거기 막 씨발 이런데요 이런데요 이렇게 연락한대. 야 워딩을 조금 살살하라고? 야 워딩을 살살할 수 있겠냐? 이노레이블 회사야. 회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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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사라고. 아니 팩트를 갖고 와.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 진짜로. 야 니가 씨발 풀땅 관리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면서 왜 그거를 남 탓을 하면서 어? 레이블 탓을 하냐? 에? 안녕하세요, 습직입니다. 운영자님 억울합니다. 제가 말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운영자님? 저도 운영자님한테 정말 혼을, 혼이 많이 났지만 이건 아니에요 운영자님. 제가 어떤 잘못을 했길래, 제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억울해요 진짜로. 말이 안 돼요, 말이 안 돼요 진짜. 제 얘기 한번 들어주세요. 삼 분만 제발. 저 삼 분만 얘기하겠습니다. 하... 저도 솔직히 말해서 이 얘기를 한 삼 주 전부터 들었어요. 그녀께서 레이블은 아 그냥 세게 말할게요. 당사자분들 죄송합니다. 김인호. 김인호는 큰 손들과 친하다. 그 이유인 즉슨 큰 손들과 뒤에서 작당 모의를 한 후에 빨래질을 한다.
일단 제가 큰손 형님, 형님들과 친한 게 맞아요. 근데 이노레이블 다시 보기 부검 다 해보세요. 제가 언제 빨래질을 했는지. 저는 오히려 큰손 형들이, 큰손 형님들과 큰손 형님이 싸우면 저는 싫어요. 좋은 게 좋은 거라고 항상 그 싸움을 말려서 욕 처먹은 게 더 저고. <clears throat> 근데 그거를 제가, 그러니까 제가 방송 중에
엔에스 진건님 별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. 이노가 대표지 웨이터냐? 판 깔아주려고 열심히 하고 판 먹는 건 각자 능력이지.
제가 빨래질 했대요. 큰손 형들이랑 손을 잡고. 그래 오케이. 거, 거, 거기서는 뭐 의심이 갈 수 있으니까 그럴 수 있어. 근데 나갔는데, 레이블을 나갔는데 레이블 기존 멤버들한테 어, 어 레이블 막 그런 거야. 레이블 거기 막 그러니까 조심해. 이러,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다닌다고 하더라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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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직접 들은 겁니다. 예. 그리고 더, 더, 그러니까 이게 막, 아, 막 좀 그렇지. 억울한 부분을, 억울한 부분을 있을 수 있겠으나 방송을 통해 다룰 경우 분쟁 및 갈등을 확산될 수 있으므로 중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운영자님, 제가 방송 십 년 하면서 운영자님한테 대든 적 없잖아요. 맞죠? 운영자님. 이거는 제 인생에 걸려있는 문제고 제 크루가 걸려있는 문제고 제 밑에 있는 멤버들을 위한 문제입니다. 한 번만 들어주시면 안 됩니까? 운영자님? 제가 코가 그 비염이어가지고.